점을 북한에 강조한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의 유엔 총회 연설은 북한과 좋은 관계를 강조해 비핵화 약속을 지키도록 압박한 것이라고 해석했습니다. 김카니 기자가 보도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십삼 일 미한 정상회담에 앞선 자리에서 미북 정상회담 가능성을 묻는 기자 질문에 정상회담을 통해 어떤 결과가 나올지 알기를 원한다면서 회담 전에 많은 것을 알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게리 세이모어 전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대량 살상무기 담당 조정관은 트럼프 대통령이 삼 차 미북 정상회담 개최와 관련해 실질적인 성과가 중요하다고 말한 것은 곧 재개될 것으로 예상되는 실무회담의 진전이 중요하다는 점을 북한에 강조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I think this is a very good sign. President Trump has learned from his experience at the Hanoi summit that he can't go into a meeting with Kim Jong-un and hope to reach an agreement face to face.
마크 피츠패트릭 전 국무부 비확산 담당 부차관보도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은 북한을 실무협상에 나올 것을 촉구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실무협상의 진전을 이끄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Uh, Trump's um, message, I think, increases the chances that there will be substantive discussions in those talks because the North Koreans do want another summit.
이어 트럼프 대통령의 유엔 총회 연설은 지난 일 년간 북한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는 미국의 기조를 그대로 보여준다면서 실무협상 재개 전망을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김정은이 비핵화 협상에 진지하게 나설 것을 압박하고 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Well, he's trying to create a, a, a kind of a good faith effort to signal to Kim that he's committed, he, he respects Kim, and he, he respects his commitment.
매닝 연구원은 그러나 북한은 체제 안전과 발전 장애물이 제거돼야 비핵화 논의가 가능하다고 밝힌 점을 지적했습니다. 비핵화 협상 시작 전 양보를 끌어내려는 북한의 오래된 전술이며 트럼프